여름, 준비 안 하면 당한다. 냉방비 안 드는 찐 생존템 3종 공개. 작년 7월 지하철에서 숨이 턱 막혔어. 내가 뭐 대단한 옷 입은 것도 아니었거든? 근데 땀이 속옷까지 젖고 귀에서 윙윙거리는 게 순간 아, 나 열사병 오는 거구나 싶더라. 그날부터 목은 무조건 얼려. 이게 아메바 냉동 스카프. 물 적셔서 냉동하면 3시간은 시원함 유지. 남녀 공용이고 아사면이라 땀 차지도 않음. 더위, 목부터 차단해야 살아남아. 한 번은 등산 갔다가 내 등에 개미가 기어다니는 줄 알았어. 땀이 말라붙은 거야. 근데 진짜 소름 끼치는 건 냄새. 내 셔츠에서 나는 암내 플러스 땀 냄새가 지나가는 강아지도 인상 찌푸릴 수준이었다. 쿨박사 쿨링티슈 7매 대형이라 등판 한번 쫙 닦고 나면 냄새 리셋 플러스 냉감 바로 체감. 데오드란트? 필요 없어. 이게 한방이야. 이모지. 여름에 냄새 나면 사람 취급 못 받아. 그리고 진짜 핵심. 난 회사 들어가기 전에 항상 미스트 뿌려. 왜냐면 엘리베이터 안에서 땀에 찌든 내 얼굴 비추는 순간 존재 자체가 민폐더라고. 스네이크 브랜드 쿨링 바디미스트 30ml라 들고 다니기 딱이고 멘톨향 플러스 순간 냉각감. 그냥 한 번만 써보면 계속 찾게 됨. 차가운 향. 뿌리는 순간 체온보다 더 내려가.